안녕하세요. 초특가 할인분양 도와드리는 지브로TV 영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포천 가산면 현장에 나와 있어요. 5개 동 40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 동간거리 매우 넓고 주차장 널찍널찍하게 빠져있는 현장이에요. 오늘의 현장 분양가가 매우 착해요. 1억 후반대고 분양가 착하다 보니 이미 매물들 많이 거래되셔가지고 빠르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전실 공간이에요. 키 큰 장, 신발장 2칸 들어가 있고 하단 띄움 시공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에 일괄서동 버튼 들어가 있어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투명하게 준비해 드렸습니다. 입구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공용욕실이에요. 수납장 준비되어 있고 도기 제품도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샤워 칸막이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되고 샤워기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세 번째 방 소개해 드릴게요. 사이즈 적당하게 빠져 있어서 서재방이나 아이방, 놀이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환기창, 채광 잘 들게 준비되어 있어요. 화이트 톤으로 전체적으로 깨끗한 느낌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이에요. 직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아이 침대 놓고 수납 공간, 수납장 같은 거 하나 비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은 안방 공간이에요. 채광 보다시피 햇살 엄청 잘 들어오고 있고 사이즈가 아주 넓게 빠져서 벽면에 10자 정도 장롱 들어갈 공간 나오고 앞쪽에는 침대 큰 거 배치하면 되실 것 같아요. 맞은편에 부부 욕실 있습니다. 부부 욕실 수납장 들어가 있고 샤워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도기 제품도 모두 들어가 있어요. 메인 거실이에요. 사이즈 거리감 좋게 빠져 있고 소파 놓고 TV 놓아도 적당한 거리감으로 TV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환기 채광창 크게 빠져 있는데 앞쪽에 베란다 공간이 있어요. 활용하기 매우 좋게 준비해 드렸습니다. 베란다 공간 앞쪽부터 저기 안쪽까지 깊게 빠져 있어서 활용하기 아주 좋습니다.
천장에 우물 조명 추가로 시공해 주셔가지고 간접등 놓고 은은하게 느낄 수 있고 조명은 매립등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이에요. 거실과 대면형으로 되어 있고 냉장고장 크게 짜져 있고 상부 쪽에 수납 공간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4인용 식탁 놓고 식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안쪽에 상부, 하부 수납 공간 모두 마련되어 있습니다. 상부 인덕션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주방 앞쪽에 환기창 와이드로 크게 빠져 있어요. 설거지하기 아주 좋게 앞쪽 바라보면서 편안하게 설거지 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다용도실 공간인데 두 번째 방이랑 순환 구조로 되어 있어요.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 앞쪽에 워시타워 도케 단차 주어 시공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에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네요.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 조금은 작은 느낌이 있으신데 혼자 거주하시거나 신혼부부 사시기 적당한 사이즈고 물론 옵션은 많이는 못 드리고 있어요. 그렇지만 분양가가 엄청 착하게 1억 후반대니까 꼭 전화 주시고 인프라는 산단 IC 5분 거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행정복지센터 모두 차량으로 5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상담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초특가 할인 분양 도와드리는 지브로TV 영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